안녕하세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우리 중년의 건강을 책임지는 시니어 여러분 모두 주목해주세요. 혹시 요즘 가끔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아, 예전에는 혈압이 이렇지 않았는데 병원에서 고혈압이라고 하는데 약을 꼭 먹어야 할까? 좀 쉬면 괜찮아지겠지? 이런 고민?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중년층의 건강에 빨간불이 켜졌다는 소식이 심심찮게 들려오는데요. 그 중심에 바로 고혈압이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고혈압이 그저 나이 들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방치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건강 수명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진 요즘, 고혈압은 절대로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될 침묵의 살인자라는 사실. 오늘 제가 고혈압을 방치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무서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당장 고혈압 관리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하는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아주 자세하고 친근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중년 고혈압 왜 위험한지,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많은 분들이 고혈압이라고 하면 혈압이 높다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는데요. 정확히 고혈압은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밀리미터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구십 밀리미터 이상일 때를 말해요. 병원에서 잰 혈압이 그렇다는 거고요. 집에서 편안하게 잰 혈압이 만 삼천오백팔십오 밀리미터 이상이어도 고혈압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혹시 혈압이 백삼십에서 백삼십구 또는 팔십에서 팔십구 사이라면 고혈압 전 단계라고 해서 아직은 고혈압은 아니지만 언제든 고혈압으로 넘어갈 수 있는 경고 신호이니 이때부터 관리에 들어가셔야 해요. 이렇게 정확한 혈압 측정이 중요한데요. 병원에서만 재는 것보다는 집에서 꾸준히 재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나의 혈압 패턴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병원에만 가면 혈압이 높아지는 이른바 백의 고혈압 현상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고혈압이 아무런 증상 없이 찾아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침묵의 살인자라는 무서운 별명이 붙은 거랍니다. 머리가 아프거나 어지럽거나 코피가 나는 등 증상이 나타날 때는 이미 혈압이 아주 높거나 심각한 합병증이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혈압이 높은 줄도 모르고 지내다가 갑자기 큰 병을 마주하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아요. 정말 무섭지 않나요? 그럼 이 무서운 고혈압을 방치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를 위협하는 것은 바로 심뇌혈관 질환입니다. 고혈압은 혈관에 지속적으로 높은 압력을 가해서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딱딱하게 만들어요. 이게 바로 동맥경화인데요. 수도관에 녹이 슬고 이물질이 쌓여서 막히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 우리 몸의 중요 장기인 심장과 뇌에 피를 제대로 공급하지 못하게 됩니다. 심장의 혈액 공급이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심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심근경색은 심장 근육에 혈액이 공급되지 않아서 괴사하는 질환인데 골든타임을 놓치면 생명까지도 위험할 수 있는 아주 위급한 상황이에요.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대표적인 증상인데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미리 막아야 하지 않을까요? 심장뿐만 아니라 뇌도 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뇌는 우리 몸의 컨트롤 타워인데 여기에 혈액 공급이 안 되거나 터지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뇌졸중이라는 무서운 병이 찾아옵니다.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는 뇌경색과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로 나눌 수 있어요. 고혈압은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고 뇌경색의 위험도 크게 높입니다. 뇌졸중이 발생하면 반신불수, 언어장애, 기억력 상실 등 심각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사망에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젊은 분들도 안심할 수 없어요. 요즘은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에서도 고혈압 환자가 늘고 있고 이를 방치했다가 젊은 나이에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안타까운 일들도 발생하고 있답니다. 젊다고 아직 괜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혈압 관리에 신경 써야겠죠? 고혈압은 눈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혈압이 높으면 눈 안쪽에 미세혈관들이 손상되거나 터질 수 있는데 이로 인해 시력이 저하되거나 심하면 실명에 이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눈은 우리에게 세상을 보여주는 소중한 창인데 고혈압 때문에 시력을 잃게 된다면 정말 큰 상실감을 느끼게 되겠죠? 그러니 눈 건강을 위해서라도 혈압 관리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고혈압이 무서운 또 다른 이유는 바로 신장 질환 때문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걸러주고 혈압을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고혈압이 지속되면 신장의 작은 혈관들이 손상되어서 그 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나오는 단백뇨 같은 증상으로 시작할 수 있지만 이를 방치하면 결국 신장 기능이 완전히 망가지는 만성 콩팥병으로 진행될 수 있어요. 만성 콩팥병은 한번 진행되면 돌이키기 어렵고 심한 경우에는 투석이나 신장 이식까지 받아야 하는 심각한 상황에 이를 수 있습니다. 평생을 투석기에 의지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하지 않나요? 고혈압은 우리의 뇌 건강에도 영향을 미쳐요.
단순히 뇌졸중뿐만 아니라 중년 고혈압은 나중에 치매가 발병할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혈관이 손상되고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뇌 기능이 점차 저하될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알아보지 못하고 기억을 잃어가는 치매는 정말 가족 모두에게 큰 고통을 안겨주는 질병인데요. 고혈압 관리를 잘하는 것만으로도 치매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관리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고혈압은 왜 생기는 걸까요? 사실 고혈압의 원인은 한두 가지가 아니라 유전적인 요인, 그리고 생활 습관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가족 중에 고혈압 환자가 있다면 나도 고혈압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거죠. 하지만 유전적인 요인만 탓할 수는 없어요. 생활 습관은 우리가 충분히 노력해서 바꿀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비만, 흡연, 짜게 먹는 식습관, 운동 부족, 과도한 음주, 스트레스, 그리고 중년 여성의 경우 폐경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 등도 고혈압의 주요 위험 요인입니다. 특히 어릴 적부터 과체중이나 비만이었던 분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고혈압에 취약할 수 있으니 젊은 나이부터의 꾸준한 건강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혹시 이 중에서 나에게 해당하는 부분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자, 그럼 고혈압을 관리하고 예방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생활습관 개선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부분인데요. 이게 가장 중요하고도 어렵죠. 하지만 조금만 노력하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염식 식단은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찌개, 국, 김치 등 한국인의 밥상에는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 나트륨 섭취를 줄이고 칼륨이 풍부한 채소나 과일, 예를 들면 바나나, 시금치, 감자 등을 많이 드세요. 칼륨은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싱겁게 먹는 것이 어렵다면 허브나 향신료를 활용하여 맛을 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도 필수예요. 일주일에 삼십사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것이 좋아요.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 등 어떤 운동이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혈압만 낮추는 것이 아니라 스트레스 해소와 체력 증진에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체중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비만은 고혈압의 주범 중 하나이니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과체중이거나 비만이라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체계적인 감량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금연과 절주는 두말할 필요 없겠죠? 담배와 술은 혈압을 높이고 혈관을 손상시키는 주범이니까요. 특히 흡연은 혈관을 즉시 수축시켜 혈압을 높이고 동맥경화를 가속화시키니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과도한 음주는 혈압을 높일 뿐 아니라 다른 합병증의 위험도 증가시키니 술은 되도록 자제하거나 소량만 즐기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일시적으로 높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혈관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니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 취미활동, 충분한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풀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두 번째는 정기적인 혈압 측정입니다. 병원에서만 혈압을 재지 마시고 집에서도 꾸준히 혈압을 측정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 혈압을 꾸준히 측정해서 자신의 혈압 변화를 파악하고 병원 방문 시 의사에게 알려주는 것이 정확한 진단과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백의 고혈압이라고 해서 병원에서만 혈압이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가정 혈압은 정말 중요하답니다. 세 번째는 약물 치료입니다. 많은 분들이 약을 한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거나 약에 대한 거부감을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혈압 조절이 어렵다면 의사와 상담 후 약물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혈압 약은 혈압을 조절해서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요. 절대 임의로 약 복용을 중단하거나 용량을 조절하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의 지시에 따라야 합니다. 약을 먹는 동안에도 꾸준히 생활습관 개선 노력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혈압 변동성 관리도 신경 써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혈압이 하루에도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들쑥날쑥할 때가 있는데요. 이렇게 혈압이 심하게 변동하는 것도 혈관 건강에 좋지 않아요. 가정혈압과 함께 스물네 시간 활동혈압 측정을 통해서 자신의 혈압 변동성을 파악하고 의사와 상담해서 필요한 경우 약물 복용 시간을 조절하거나 하루 종일 혈압을 안정적으로 조절해주는 약으로 바꾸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중년의 삶 앞으로 살아갈 날이 훨씬 더 많지 않나요? 그 소중한 시간들을 건강하게 활기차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 당장 고혈압 관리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고혈압은 증상이 없다고 해서 절대 괜찮은 병이 아니에요. 꾸준히 관리해야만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젊은 층이라고 방심해서는 안 되겠죠? 혈압은 조기에 발견하고 꾸준히 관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들이 우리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늘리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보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